생방송 네, 이번 대기실은 오늘의 1위 후보 미쓰에이와
Music Bank! 엑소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쓰에이입니다.
하나, 둘, 셋, We are
안녕하세요. 네, 미쓰에이 분들 지난주 저희와 함께 컴백도 같이 하고 오늘은 1위 후보에 함께 올랐는데요. 양팀 1위 후보 소감 좀 들려줄까요?
네, 많은 사랑 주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컴백 1주 만에 1위 후보에 오르게 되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네, 수호 씨의 정말 또박또박한 1위 후보 소감 잘 들었습니다. 아, 무슨 기자인 줄 알았어요.
아, 사실 제가 또 특파원으로서 인도에 갔다 왔는데요. 저의 두근두근대는 취재 여행기 두근두근 인도 오늘 9시 30분에 확인하세요.
네, 수호 씨의 깨알 홍보 아주 잘 들었습니다. 엑소 분들은 또 강렬한 퍼포먼스로 팬분들의 <laughs> 시선을 강탈하잖아요. 저희도 정말 팬이 될 만큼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미쓰에이 분들이야말로 요즘 절정의 미모로 많은 남성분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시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 훈훈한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이 서로 보고 싶은 <laughs> 이 세레머니 하나씩 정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만약 미쓰에이 분들이 1위를 하게 된다면 현장에 오신 팬분들에게 한턱 쏘기 어떠세요?
네, 그러면 네, 엑소 만약에 1위 하게 된다면 Call Me Baby 더 섹시하게 보여주세요.
네. 과연 막강 1위 후보 미쓰에이와 엑소 중 누가 1등을 차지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1초도 눈을 뗄 수 없는 두 팀의 무대가 이어지니까요. 조금만
기다려!